객체지향은 언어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. 계속 제가 하면서 얘기를 했던 게 개념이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개념들이 있는데 뭐 그 당시에 예를 들어서 씨 플러스 플러스나 스몰토크에 그런 게 없었는데 지금은 자바에서는 뭐 abstract class를 만들거나 인터페이스가 돼요 뭐 그런 얘기들을 일부러 하잖아요. 그 객체지향 개념이 있는 거고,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객체지향 패러다임이에요. 이게 그 패러다임에 따라서 분석, 설계, 프로그래밍 그렇게 하는 거고, 그 중에서 프로그래밍 꽂혀서는 오오피라고 부르고, 제가 맨날 강조하는 거 오오에이디, 이게 객체지향 분석과 설계죠. 이런 거예요. 그냥 객체지향은 언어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. 특정 언어를 쓰면 이걸 지원하니까 편하죠. 훨씬 편하죠. 그냥 단지 그것뿐이에요. 예를 들어서 회 뜨는 거는요, 아무 걸로나 해도 돼요. 그냥 회 뜬다라는 개념이 있는 거잖아요. 그럴 때 사시미칼 쓰면 좀 편하겠죠? 회 뜰 때. 그러라고 만든 거니까. 지원해주면 좋아요. 단지 그거예요. 언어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. 언어가 굉장히 중요하게 느껴진다면요, 둘 중에 하나예요. 언어의 특성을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, 아, 이 언어의 특징을 나는 굉장히 굉장히 나는 사랑하고 너무 좋아가지고 이 언어가 아닌 다른 거를 만나면 막 짜증나. 예를 들어서 명필은 붓을 가려요. 회 뜨는 사람은 사시미칼 써요. 당연해요. 식칼로 안 떠요. 명필은 붓을 안 가린다! 그러니 난 식칼로도 할 것이다! 막 아니에요. 예전에 조선시대 때 되게 명필인 분이 있었거든요. 성 까먹었는데 그분 유배지에 딱 가-, 갔는데 유배지로 이제 자식이 보냈나 친구가 보냈나 붓하고 벼루랑 막 먹이랑 해서 보냈거든요. 근데 이런 걸 보내 나한테 우선 돌려보내요. 여러분이 아는 최고의 연주자들 다 비싼 악기 써요. 악기를 무슨 난 아무거나 해도 돼. 응? 야, 아무거나 쓸 거야. 막 그런 사람 어딨어요. <laughs> 다 좋은 거 써요. 겁나 좋은 거 써요. 미치도록 좋은 거 써요. 어디서 싸구려 악기들 그런 거 주면 안 돼요. 쓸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. 그럴 때 이제 쓰면 남들보다 잘 쓴다 뭐 그런 거지. 잘하는 사람은 이제 따져요. 그런 거 하나. 그런데 정말로 그럼 그 사람이 명필이 되기 위해서 이 장비에만 의존하냐면 그게 아니에요. 붓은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 사람이 명필인 게 중요한 거지 붓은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. 기타 잘 치는 사람은 기, 그 사람이 기타를 잘 치는 게 중요하지 그 기타가 뭐냐는 하나도 안 중요해요. 이, 이 두 가지 관점이 되게 모순적으로 들리지만 실제로 일어나는 일은 그냥 우리의 상식을 동원하시면 돼요. 위대한 선수들 축구, 화, 옷 그렇잖아요. 막 마라토너들 좋은 신발 신고 하잖아요. 그럼 그 마라토너는 캔발로 이기냐? 아니에요. 그러면 위대한 마라토너는 그럼 좋은 신발 신냐면 당연히 신어요. 싸구려 신고 뛰지 않아요. 절대로. 이 두 개를 구분하셔야 돼요. 굉장히 중요해요, 이거는. 여러분들이 위대한 마라토너가 되려면요, 열심히 마라톤 연습을 해야 돼요. 좋은 신발을 사는 것보다는. 근데 위대한 마라토너는 다 좋은 신발 신어요. 당연한 거예요. 엄청 따져요. 조금이라도 안 맞으면 아이씨 뭐 이딴 신발을 나한테 주고 나보고 지금 이거 신고 뛰라는 거냐고 하면서 막 화내고 막 그래요. 당연한 거예요. 이 두 개를 구분을 하셔야 돼요.
Please, jump just the day. Fly! I wanna fly high beyond a sky and fly. It's you. Don't want to leave. Three.